여보, 우리 집 전세 계약 얼마나 남았지?
어, 글쎄. 올해 구월까지니까 반년 조금 더 남았겠지. 근데 그건 왜?
우리 그냥 이참에 집을 사버릴까? 요즘 집값도 많이 떨어져서 대출 좀 받으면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그냥 이 집 전세 계약 연장하고 이 년 더 살자면서 갑자기 왜 마음이 바뀐 거야?
집주인이랑 계약 연장할 때마다 눈치 싸움 하는 것도 골치 아프고, 이번에 연장하더라도 이 년 뒤엔 또 이사갈 준비해야 하잖아? 이래저래 떠돌아다니는 것도 힘들고, 이사할 때 돈 낭비하는 것도 아깝고 그렇더라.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집값도 떨어진 김에 우리 집을 사버리자. 그동안 적금 모아둔 거 다 털고 대출 좀 받으면 가능할 것 같은데.
적금? 우리 적금 없는데?
없다고? 무슨 소리야? 그럼 뭐 적금도 안 들고 그냥 일반 예금 통장에 넣어둔 거야? 이자도 얼마 안 나오는데.
아니, 모아둔 돈이 없다니까?
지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? 내가 당신한테 매달 오백만 원씩 줬잖아. 근데도 돈을 하나도 못 모았다고?
그거야 생활비로 준 거니까 그동안 생활하는데 다 써버렸지.
우리가 지금 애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난 주말 제외하면 집에서 밥도 안 먹는데 오백만 원을 매달 다 써버렸다는 거야? 그 많은 돈을 자기 혼자서 어디에 다 썼는데?
아니, 오천도 아니고 오백을 왜 못 써? 계절마다 옷도 사고 화장품도 사야 하고 백화점 한 번 갔다 오면 백만 원 쓰는 건 일도 아니야. 꼴랑 그 돈 주면서 어디에 다 쓰냐고 타박이나 하고. 그깟 거 오백 쓰는 건 우습지.
여보, 내가 한 달에 얼마 버는지 알잖아. 그래도 월급 칠백오십이면 직장인 치고 적게 버는 거 절대 아니야. 당신한테 매달 오백 보내고 나는 한 달 용돈으로 오십만 원밖에 안 써. 내가 이백만 원씩 적금 넣고 있는데 뭐가 어쩌고 어째? 우리 결혼할 때 당신이 돈 관리 알아서 하겠다고 했잖아. 오백 주면 가계부까지 쓰고 돈도 모으고 관리하고 싶다고 해서 맡겼는데 가계부는 어디 있어? 그거라도 한번 보자.
가계부? 지금까지 가계부 쓴 적 없는데.
아니 그럼 통장 내역이든 카드 사용 내역이 됐든 뭐든지 나한테 보여주고 납득이 가게 설명을 해야 할 거 아니야? 일 년 반 동안 당신한테 매달 오백만 원씩 줬으면 거의 일억 가까이 준 건데 한 푼도 못 모았다는 게 말이나 돼? 통장 내역이라도 보여줘.
싫어. 그걸 내가 왜 보여줘? 일일이 당신한테 검사받아야 해?
내가 뭐라고 할 생각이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어떻게 해야 돈을 모을 수 있을지 대책을 세워야 할 거 아니야?
내가 돈을 쓰고 싶어서 썼니? 당신이 매일 늦게 들어오고 나한테 소홀하니까 내가 스트레스를 풀 데가 없어서 그렇지. 가끔 친구들 만나서 밥도 먹고 술도 좀 마시고 친구들이랑 백화점 가서 쇼핑도 하면서 풀었어. 그런 걸로 스트레스라도 안 풀면 내가 답답해서 어떻게 살라고?
결혼하자마자 카드로 명품 가방 사고 구두 사고 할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그런 걸로 스트레스 주기 싫어서 그냥 참고 알아서 할 거라 믿고 있었는데 이건 해도 너무하잖아.
자기가 연애할 때 나한테 뭐라 그랬어? 당신 능력 있으니까 결혼하면 쪼들리지 않게 해준다며? 나한테 돈 주면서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친구들한테 꿀리지 않게 지내라면서? 왜 이제 와서 나한테 돈 안 모아놨냐고 닥달하고 말을 바꾸는데? 나 당신한테 사기 결혼 당한 거야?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적당히 해야지. 이건 선 넘었잖아. 그래, 당신한테 맘껏 쓰라고 한 내 입이 방정이었네. 앞으로는 내가 월급 관리 맡아서 할 테니까 그런 줄로 알아?
절대 안 돼! 만약 당신이 돈 관리할 거라면 집안일도 당신이 다 알아서 해. 나는 앞으로 당신이랑 안 살 거니까.
너 진짜 이럴 거야? 결혼하고 일 년 반 만에 아내와 처음으로 싸우게 됐고 서로 감정이 심하게 상하다 보니 생각보다 오래 가더라고요. 제가 먼저 사과하고 화해하기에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될 것 같았고 어떻게 해야 아내의 낭비벽을 고치고 부부관계도 다시 원만하게 돌아갈 수 있을까 걱정과 고민을 하던 중이었습니다. 아내와 싸우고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아파트 우편함에 처음 보는 편지가 날아와 있었어요. 여보, 집으로 독촉장 날아왔어.
무슨 독촉장?
당신 나 몰래 대출까지 받았니? 그것도 은행이 아니라 이상한 대출업체잖아.
카드값 때문에 좀 빌린 거야. 그럼 나보고 어쩌라고 카드 연체시켜?
매달 오백만 원씩 줬는데 대체 카드를 얼마나 더 쓴 거야? 당신 직업도 없는데 어떻게 대출을 천오백만 원이나 받았어?
자꾸 이런 식으로 쪼잔하게 나올 거야? 나한테 돈 이야기 말고 할 말이 없어?
내가 주방 서랍에서 카드 명세서를 하나 찾았거든? 당신 진짜 엄청나게 긁고 다녔더라. 인테리어 소품은 대체 왜 그렇게 사들이는 거야? 친구한테 선물 받았다면서 알고 보니 전부 당신이 직접 돈 주고 산 거네. 그럼 그렇지, 이런 게 싸구려 물건도 아닌 것 같은데. 선물을 이렇게 많이 줄 리가 없었지.
나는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집이라도 이뻐야 마음이 놓일 거 아니야?
작년 연말에는 멀쩡한 소파도 바꿨잖아. 그거 당신 결혼할 때 혼수로 들여온 건데 어떻게 일 년 만에 바꿀 수가 있어? 하루가 멀다 하고 우리 집 현관문 앞에 택배 박스가 쌓여있고 당신 그런 식으로 사다 놓고 안 쓰고 처박아 놓은 것만 한 트럭이 넘겠다.
자린고비가 따로 없네.
그리고 무슨 친구들이랑 밥 한 번 먹는데 이십만 원을 써?
애들이 하도 자기 집 자랑 남편 차 자랑 하길래 나도 기죽기 싫어서 비싼 고기 좀 사줬어.
여보, 진짜 적당히 하고 살자. 나도 당신한테 이런 간섭하기 싫어.
그럼 안 하면 되잖아. 나 그 소파 내 친구 미연이랑 똑같이 산 거야. 미연이 남편은 센스 있게 소파 잘 샀다고 칭찬했다던데. 당신은 왜 이렇게 쫌생이처럼 굴어?
아니, 미연이 걔는 걔네 집도 잘 살고 남편이 사업한다면서? 우리랑 사는 형편이 다르잖아. 걔들은 벌써 자기 집도 있고 그 정도 여유 있게 살면 오백만 원짜리 소파 사도 돼. 근데 우리는 상황이 다르잖아? 싸구려 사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는 우리 수준에 맞춰서 살면 그만이야. 어차피 이사갈 전셋집인데 가구를 비싼 거 사면 이사갈 때 다 망가져.
내가 진짜 당신 기죽을까봐 이렇게까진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. 미연이 걔는 남편 잘 만나서 호강하고 사는데 나는 이게 뭐야 진짜? 남편이 맨날 내 카드 내역이나 뒤지고 다니고.
미연이는 걔네 집도 잘 살잖아. 비교할 걸 비교해. 그리고 내가 확인 안 하게 생겼어? 한 달에 오백만 원을 쓰고도 모자라서 카드까지 쓰고 대출까지 받는다는데 자기 진짜 그러다가 큰일 나.
내가 내 친구들이랑 똑같이 수준 맞춰서 다니려면 얼추 보이는 부분이라도 비슷하게 맞춰가야 할 거 아니야? 내가 친구들 앞에서 구질구질하게 있어야 당신 속이 편하겠어?
친구도 좋은데 진짜 그 소리도 지겹다 지겨워. 잘난 당신 친구들한테 맞추려다가 우리 집안 거덜나는 건 안 보이냐고. 대출은 이거 하나뿐인 거 맞아? 지금 나한테 솔직하게 말해. 내가 당신한테 그동안 신경 못 써준 것도 있고 처음부터 돈 관리 확인 안 한 내 잘못도 있으니까 이번 딱 한 번만 그냥 넘어갈게.
아, 진짜 숨막히게 이러지 좀 마. 내가 다 알아서 한다니까. 정 안 되면 아빠한테 이야기해서 대출 갚아달라고 하면 그만이야.
당신이 어린애야? 이런 일로 장인어른한테 손 벌리게? 그리고 장인어른도 몇 년 있으면 은퇴하실 나이야. 노후 준비하셔야지. 그걸 가져다가 당신 빚을 갚겠다고?
당신이 갚아줄 생각 없으면 그냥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. 이렇게 짠돌이인 줄 알았으면 우리 아빠도 절대 결혼 승낙 안 했을 거야.
아 진짜 말이 통해야 이야기를 하지. 알겠다. 너 맘대로 해. 그렇게 아내는 점점 막 나가기 시작했고 잘 사는 친구들이랑 어울려 다니면서 통제가 불가능해지더라고요. 말은 친정부모님한테 이야기해서 해결하면 된다고 하지만 제가 처갓집 사정 모르는 것도 아니고 큰돈 해주시기 어려운 건 마찬가지예요. 제발 아내가 정신 좀 차리길 바랬지만 결국 아내는 마지막 선을 넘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여보 어디야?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집에 안 들어와? 어디 가면 간다고 얘기를 해야지. 밤 열 시가 넘었는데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있는 거야?
아, 진짜 엄청 귀찮게 구네. 나 친구들이랑 일본 여행 왔어. 삼 박 사 일이니까 그동안 연락하지 마.
뭐? 나한테 미리 말 한마디 없이 일본 여행을 갔다고?
왜? 돈 때문에 그래? 걱정하지 마. 내 친구 미연이 남편이 온천 패키지 다 끊어줬어. 난 비행기 값만 냈으니까 안심해.
아니 돈 문제가 아니잖아? 해외여행을 가면 간다고 미리 나한테 말은 했어야지.
맨날 무슨 말만 하면 돈돈거리는데 내가 당신한테 어떻게 이야기를 하겠어? 아무튼 여행 기분 잡치니까 돌아갈 때까지 연락하지 마.
여보, 왜 우리 집 현관문 비밀번호가 바뀌었어? 혹시 내가 말도 없이 여행 갔다고 지금 복수하는 거야?
복수고 뭐고 이젠 다 상관없으니까 너 마음대로 하고 살아.
뭐야? 지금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? 우리 아빠가 가만히 있지 않을걸?
이미 장인어른 장모님한테 다 말씀드렸어. 너 카드값이랑 대출 있는 것도 다 말씀드렸더니 딸 잘못 키워서 미안하다고 나한테 사과까지 하시더라. 이혼하겠다고 말씀드렸으니까 나중에 와서 너 짐이나 빼가.
나보고 집 나가라고? 이렇게 한 푼도 없이?
그럼 이 집은 우리 부모님 돈으로 얻은 전세고 당신이 결혼하고 한 푼도 못 모았는데 우리가 재산이 어디 있어? 이제 다 끝났으니까 그냥 조용히 나갔으면 좋겠다. 처갓집을 가서 지내던 따로 방을 얻어서 지내던 알아서 해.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는 미연이네 집에서 같이 살겠다고 하던지?
여보, 내가 진짜 미안해. 앞으로는 절대 돈 함부로 쓰지 않을게. 이러지 말자, 응?
미안해. 이젠 나도 너무 지쳤다. 당신이란 사람은 절대 바뀌지 않을 것 같아.
내가 각서라도 쓸까? 당신이 하라는 대로 다 할게.
아니야, 이젠 너무 늦었어. 그렇게 저는 아내와 이혼했고 지금은 아내의 짐까지 다 빼버리고 혼자 살고 있습니다. 올해 전세 계약이 끝나면 혼자 살기 좋은 작은 아파트를 얻을 생각이에요. 아내는 우리 집에서 쫓겨나 친정으로 들어갔고 그때까지의 카드값과 대출이 오천만 원 정도 있었다 하더라고요. 전부 아내의 부모님이 갚아주시긴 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답도 안 나옵니다. 씀씀이만 너무 커지고 잘 나가는 친구들 따라가려고 가랑이가 찢어지는 줄도 모르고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직장 다니면서 월급 받고 착실하게 살 수 있을까요? 어차피 이젠 이혼했으니까 제가 신경 쓸 이유도 없고 알아서 잘하겠죠. 지나간 시간과 잃어버린 돈은 다시 찾을 수 없지만 이혼하고 나니 조금 홀가분하네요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